정말 닭갈비는 이런 철판 하나에 이렇게 볶으면요, 채소 수분이 나와서 나 요리 선생 맞다니까요. 음, 맛있어. 춘천 잘 다녀왔어요. 맛있게 아까 우리 그 춘천 닭갈비 먹었잖아요. 물론 저희가 간 댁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닭갈비가 아니라 그 다리살만 가지고 허브향 하나, 고추장 향 하나 이렇게 주는 집을 아주 유명한 집이었나 봐요. 근데 저는 그거 먹으면서 아주 부드러웠고 맛이 있었지만 그렇게 막 차려서 숯불 피워 먹는 게 아니라 정말 닭갈비는 이런 철판 하나에, 그저 왜 우리 젊었을 때 그냥 누구 주머니에 돈 한 이천 원 더 있나 싶어서 그걸로 소주 한 병 더 먹는 왜 그런 시절을 꿈꾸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오늘 저는 제식의 닭갈비 한번 알려드리려고요. 저도 오늘 닭다리살만 가지고 그댁처럼 한번 해보려고요. 지금 이제 제가 여기다 청주를 좀 뿌려놨어요. 한 삼십 분 정도. 소주 살짝 뿌려도 괜찮은데 쓴맛이 도니까 물 삼분의 일, 소주 삼분의 이 희석하세요. 그렇게 해서 이 고기에 뿌려놓으면 훨씬 더 부드럽고 맛있는 그런 닭갈비 드실 수 있어요. 음, 말씀드렸죠. 이거 껍데기 있으면 볶을 때 타지 않아서 좋긴 한데 지방은 나빠요. 그러니까 알아서 하세요. 자, 이렇게 이렇게 썰어둘게요. 우리가 흔히 뭐 그 오리고기가 불포화 지방산이라고 공자님이 뭐 오리고기는 뺏어서라도 먹으라고 하셨대지만 기름 중에 좀 낫다는 예, 말씀 아닐까요? 여러분들 왜 그 올리브오일에는 팻이 없어, 지방이 없어. 지방이에요. 식물성 지방. 콜레스테롤이 없다는 얘기예요. 오리고기도 콜레스테롤이 적다는 얘기예요. 우선 저는요, 팬을 이렇게 조금 닭갈비집에 있는 팬처럼 이렇게 재밌는 팬을 하나 구했어요. 그래서 자, 저는 여기다가 양배추, 당근, 고구마 썰어놨어요. 자, 고구마부터 갈게요. 기름에 살짝만 익힐 거예요. 아니, 많은 분들이 저한테 아니 왜 도대체가 모든 사람이 요리할 때 입는 앞치마를 왜 안 입냐고. 지난번도 말씀드렸지만 식구들 다 앉아있는데 나만 앞치마 메고 밥하러 나갈 때 나만 그 노예시장에 끌려가는 것 같아요. 전 그거 싫어요. 목에다 거는 순간부터 저는 하기 싫어서 저도 그냥 예쁜 옷 입고 요새 조금 다이어트 하고 있어서 날씬해진 척 하려고 까만색 입는 거예요. 자, 이렇게 두고요. 당근. 단단한 것부터 볶으시면 돼요. 또 양배추. 그냥 길쭉길쭉 썰으세요. 집에 이런 판 하나 있으면 좋더라고요. 저는 이거 여기다가 이제 밥도 볶아 먹고 애들 김치볶음밥 같은 거 막 이렇게 해주면 너무 재밌잖아요. 그죠? 자, 익는 동안 두고요. 저는 소스 만들게요. 저는 오늘 고추장 세 개 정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정확한 계량이 안 되죠. 그러니까 고춧가루부터 푸고 고추장 푸면 정확한 계량 가죠. 그냥 보통 고춧가루 하시면 돼요. 여기다가 물엿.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매실청. 요거 청주예요. 자, 여기에 후추. 설탕은 가감하세요. 진간장. 제가 소금으로 간하지 않는 건 소금이 들어가면 단단한 맛이 나요.
음, 나 요리 선생 맞다니까요. 이렇게 넣고요. 소주에 조금 재워놨던 닭고기예요. 이런 무쇠판이 잘 달구어져서 좋긴 한데 뜨거워. 그죠? 그리고 고기 같은 거 너무 절이지 마세요. 그러면 그 이게 저 염분이 배어들어가지고 오히려 고기가 단단해지면서 나트륨을 흡수해요. 그러니까 나트륨 함량을 많이 드실 수 있는 거니까 양념을 이렇게 그 자리에서 즉석으로. 제육볶음 마찬가지. 마늘이요. 마늘은 조금 넉넉히 넣으세요. 무조건 생강은 마늘의 사분의 일. 아주 조금만 넣으세요. 아주 조금만. 자, 이렇게 해서 고기가, 닭고기는 빨리 익어요. 소고기나 돼지고기 같지 않게 재질 자체가 물러서 조금 빨리 익는 편이죠. 아무래도 조금 더 빨개야 맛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양을 조절해 가시면서. 지금 요건 너무 잘 만들어졌죠. 이렇게 후루름하게. 이게요. 뭐 닭고기 메꾸라면 몇 큰술 몇 큰술 해보셨죠? 그댁의 불이 세기에 따라서 수분은 날아가고 염도도 달라져요. 그러니까 보시면서 내 입에 맞춰서 이만하면 됐니? 이만하면 됐니? 하시는 게 제일 좋죠. 자, 이제 여기다가 양파, 고추, 깻잎만 빼고 저 다 넣을게요. 아휴, 우리 강아지 이름이 하나 깻잎이가 하나 있었거든요. 한입이, 꽃잎이, 셋째 깻잎이. 지금은 다 볼 수가 없네. 자, 요렇게, 요렇게 익혀가죠. 이렇게 볶으면요, 채소 수분이 나와서 닭고기가 덜 단단해요. 닭고기부터 뜨거운 데 넣어서 하면 바짝 오그라들잖아요. 채소 넣어서 이렇게 볶으면 훨씬 부드럽게 타지 않죠. 채소에서 나오는 수분이 기름 적게 내도 괜찮고 수분이 이제 물처럼 되니까 마지막에 깻잎 넣고요. 마무리합니다. 자, 이렇게 이제 다 됐어요. 이쯤 되면 안 먹어볼 수 없죠. 음, 저는 이거 하면 고구마가 이건 나 궁금하기도 해요. 어, 푹 무른 고구마 아니고 사그락사그락. 음, 이럴 때 맛있죠. 이럴 때 탄수화물도 적어요. 음, 음, 꼭 해보세요 이거. 진짜. 음, 맛있어. 음, 맛있어. 꼭 하세요. 십 분 내에 만드는 닭갈비예요. 음.